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의 정석입니다. 네, 오늘은 위믹스 어제부터 제가 말씀드렸었죠. 더욱더 좋은 움직임 보여줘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주시면 지금 카카오톡 오류로 인해서 보여드리지 못하는데요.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관리하는 코인들의 모든 정보와 타점 나오는 단체방 입장 도와드립니다. 문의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믹스 제가 바로 전날에도 유튜브 영상을 여러분한테 추천해 드렸었잖아요. 이렇게 더욱 좋은 상승 보여줄 것 같은 코인들 제가 유튜브로 항상 올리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위믹스 차트 봐보시면 어제도 말씀드렸죠. 차트 넓게 한번 봐보시면 저번 강한, 저번에 강한 반등 이후에 요즘은 계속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여기서 이 부분에서 전저점이 뚫릴까봐 이 부분에서는 제가 매수 비추, 비추천을 드렸었는데요. 다행히 리바운드 보여줘서 요즘은 강한 반등, 강한 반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단기 목표가로는 삼천백 원까지는 무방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긴 하락의 추세를 깨고 어떤 추세 반전을 지금 노리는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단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인원분들께 이 저점에서 매수 못하신 분들은 일 차 매수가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오백이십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때 들어가신 분들도 지금 완만한 수익 보셨을 거고요. 하지만 이렇게 차트 상황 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는 없겠죠. 제가 왜 위믹스를 적극 추천하느냐, 지금 위메이드 계열사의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십일 퍼센트 반등을 했고 위메이드 맥스는 거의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또 롱투코리아 국내 주식이 이번 연도 사월에 열형, 열혈 강호로 히트를 한번 쳤는데 그때 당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롱투코리아가 뭔가를 또 꺼내들려고 하고 있어요. 롱투코리아가 블록체인 게임이 본격적으로 나온다. 위믹스 플랫폼을 통해 선보였던 열혈강호 글로벌을 시작으로 기존 인기 게임의 지식 재산권을 활용한 신작을 차례로 꺼낼 계획이라고 했는데요. 이번 신작에서 롱투코리아의 블록체인 게임인 위메이드, 그 다음 위믹스 플랫폼 콜라보가 들어가면은 위믹스도 영향을 받아서 무조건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위믹스가 한번 탄력을 받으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어줄 때 사십오 퍼센트씩 만들어줍니다. 요즘은 뜨거운 양봉은 없었죠. 한번 치고 가면 시원하게 치고 가는 코인 아닙니까? 장기, 장기간으로 보기도 좋은 코인이라서 위믹스 매수를 고민하신다면 빠르게 단체방 입장하셔서 문의 주시면 제가 세세하게 잡아드릴게요. 네, 일단 위믹스에 대해 정말 간단하게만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고요. 제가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이렇게 잡아드리고 싶지만 유튜브로는 실시간적으로는 한정, 한계적인 부분이 좀 많죠. 그래서 저희 단체방 입장하셔서 코인에 대한 타점과 궁금증 모두 풀어가시면 되겠고요. 급등 코인들 매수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입장하셔서 수익만 채워가시면 좋겠네요. 이상 코인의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